지원자는 조직에서 주로 어떤 역할을 맡는 편입니까? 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오늘은 조직에서 주로 어떤 역할을 맡는가에 대해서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이 질문의 의도는 면접관이 여러분을 실제로 조직에서 볼 수가 없고 오직 면접장에서만 볼 수밖에 없으니 너는 조직에서 어떻게 조직을 서포트하니? 이런 게 궁금해서 묻는 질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먼저 여러분이 어, 나는 조직에서 주로 어떤 역할을 해왔지를 생각을 해주세요. 아이디어를 모으든지 의견을 모으든지 아니면 조율을 하든지 여러분이 실제, 실제 좀 상사나 선후배가 있었던 곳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부터 생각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이미지를 생각을 해주세요. 아시다시피 대기업은 보다 주도적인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조금 수동적인 이미지라면 어, 저는 의견 내기 역할을 합니다. 정리하기 역할을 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내가 조금은 주도적이다라고 보여주시는 게 좋고요. 조금 여러분이 강한 이미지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조직 융화도 중요하기 때문에 의견 조율하기 이런 걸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이 질문을 들으면 대부분 리더라고 답을 해야 하냐 팔로워라고 답을 해야 하냐에만 딱 생각이 국한되시는데 거기에 국한되지 마시고 어, 나는 주로 진짜 어떤 역할을 하지? 이게 내 성향 때문에 혹은 내가 여기에서 지식을 제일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의견을 내는 역할을 했나? 이런 식으로 내가 왜 그런 역할을 하게 되었을까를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소재 찾는 법 알아보도록 할게요. 조금 수동적이고 공기업 이미지에 맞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의견 내요, 아이디어 내요 하면서 창의적인 역할이나 주도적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대기업, 사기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주도적인 사람을 좋아하고 특히 관리직은 더더욱 그렇기 때문에 리더의 역할 쪽으로 잡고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조직 융화적인 이미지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강하거나 고집이 있는 이미지의 지원자는 어, 난 자료 모으는 거, 데이터 정리하는 거 이런 식으로 서포터 역할을 좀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거나 의견을 조율하거나 중재해요 라고 하면서 내가 만약 강하기보다는 사람들하고 잘 어울린다라는 걸 드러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그렇다면 어떤 역할을 하고 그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요. 어, 나는 꼼꼼한 성향이다. 창의적 활동을 선호한다. 사람들과 잘 지낸다. 정리 성향이다. 리더 성향이다. 이런 거를 정리해 주시고 나는 왜 이런 역할을 하는가? 어, 나는 항상 해왔던 일이 좀 꼼꼼함을 요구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정리를 할 때, 정리를 하고 부족한 점을 보완해 나갈 때 내가 조금 더 주도적으로 일을 할 수 있어서, 혹은 내가 지원할 직무가 창의적인 부분을 선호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미리 연습하기 위해 등 여러분이 그 역할을 잡은 이유를 같이 정리해 주시면 네, 그럼 템플릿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조직에서 주로 어떠한 역할을 맡는 편입니다. 혹은 네, 저는 조직에서 주로 어떠한 역할로서 조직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 편입니다. 라고 두 갈씩 정리하신 다음에 저는 항상 어떤 역할을 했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어떠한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조직에 어떻게 할 때 내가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어떻게 활동하면서 조직에 이런 식으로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실제 사례도 하나 더 정리하셔서 관련 꼬리 질문 나올 때 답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원자는 조직에서 주로 어떤 역할을 맡는 편입니까?